안녕 친구들. 오늘 저랑 같이 스코틀랜드에 있는 아주 아주 아름다운 곳으로 떠나볼 거예요. 이름이 좀 길죠? 바로 로크 로몬드 앤 더 트로삭스 국립공원, 로크 로몬드 앤 더 트라삭스 National Park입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신나는 모험을 떠날 준비 됐나요? Are you ready for an adventure? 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출발!
네, 우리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요, 바로 스코틀랜드에 있는 국립공원이에요. It's a national park in Scotland. 근데요, 여기가 왜 이렇게 특별하냐면요. It's Scotland's first national park. 스코틀랜드에서 제일 처음으로 만들어진 바로 그 첫 번째 국립공원이거든요. 우와, 정말 대단하죠? 그럼 다음으로 이 공원에는 어떤 멋진 풍경이 있을지 한번 볼까요? 제목부터가 반짝이는 물과 높은 산, Sparkling Water and Tall Mountains. 상상만 해도 너무 멋진데요?
와, 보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호수, Sparkling Lochs가 세상에 무려 22개나 있대요. 여기서 loch라는 말은요, 스코틀랜드 말로 호수라는 뜻이에요. 신기하죠?
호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멋진 호수들 사이사이를 흐르는 강, rivers도 자그마치 50개나 된다고 해요. 정말 물의 왕국 같네요. 물만 있는 게 아니죠. 이번엔 하늘을 보세요. 아주 높은 산, tall Munros가 21개나 솟아 있어요. 근데 먼로가 뭘까요? 아하, 먼로는요, 스코틀랜드에서 높이가 914m가 넘는 아주 높은 산들만 부르는 특별한 이름이래요. A Munro is a mountain in Scotland over 914 meters tall. 와, 이제 우리 친구들도 먼로가 뭔지 아는 척할 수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멋진 곳에서 그냥 구경만 할 수는 없겠죠? 과연 어떤 신나는 활동들을 할 수 있을까요? Let's check out the fun activities to do. 와, 진짜 재미있는 게 너무 많아요. 숲길을 따라서 하이킹을 하거나 자전거를 탈 수 있고요. You can hike or cycle. 아니면 저 호수 위에서 직접 노를 저어보는 거예요. Let's paddle! 으쌰으쌰! 좀 더 편하게 즐기고 싶다면 take a steamboat. 커다란 증기선을 타는 거죠. 그러면서 이 모든 멋진 경치를 감상하는 거예요. See the amazing views.
잠깐! 이 넓은 공원에 우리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귀여운 동물 친구들도 살고 있대요. Let's meet some cute wildlife friends. 과연 누구를 만날 수 있을까요?
와, 여기는 정말 동물들의 집이네요. 보세요. 멋진 뿔을 가진 붉은 사슴, red deer도 살고 있고요. 하늘에는 커다란 날개를 쫙 편 검독수리, golden eagles도 날아다녀요. 그리고 물가에서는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장난꾸러기 수달, playful otters도 만날 수 있대요. 어때요? 정말 신나겠죠?
자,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이랑 신나는 활동, 그리고 귀여운 동물 친구들까지 모두 만날 수 있으니까 이곳은 정말 It's perfect for family adventures. 우리 가족이 다 함께 모험을 떠나기에 최고인 장소예요.
친구들, 오늘 함께 둘러본 로크로몬드 국립공원 정말 환상적이지 않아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이곳에 간다면 어떤 모험을 제일 먼저 해보고 싶어요? What adventure would you choose? 저는 장난꾸러기 수달을 제일 먼저 찾아보래요. 다음에 또 다른 멋진 곳에서 만나요. 안녕!